네, 최근 이 공진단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람이 살면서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피로가 누적되어서 만성피로에 빠지기도 하고 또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우울증이나 불안증, 공황장애가 오기도 하는데요. 이 모든 질병이 각각의 원인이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몸의 기혈이 약해지거나 면역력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이거든요. 사람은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도록 사는 것이 또 기초적인 욕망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약재가 공진단인 것입니다. 이제 우리 몸의 기혈을 보호해주고 면역력을 길러주는 가장 좋은 약이 공진단이 되는데요. 이 공진단은 녹용, 당귀, 산수, 사향 네 가지 약재로 만들어집니다. 이 중에서 사향이 주로 기혈에 막힌 부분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. 녹용, 산수유, 당귀는 모두 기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녹용, 산수유, 당귀의 성분이 온몸 구석구석으로 퍼지게 도와주는 것이 또 사향이 되고요. 사향이 특히 신경을 활성화시켜주는 작용이 크기 때문에 우울증이나 불면증, 기억력 감퇴, 또 수험생의 뇌신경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. 전체적으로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가지고 체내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게 되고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, 심혈관 질환 같은 대사성 만성 성인 질환을 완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. 또 만성염증에도 아주 효과가 있는데요. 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저산소 환경에 빠진 조직에 혈액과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도록 혈맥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. 그래서 만성관절염이나 만성통증, 만성피로에 도움이 되고 또 저산소 환경에서 잘 자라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능도 유도해낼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이렇게 좋은 약도 모든 경우에 사용할 수는 없는데요. 열성질환이 있거나 염증이 금방 생긴 급성질환에는 사용을 금하시는 것이 좋겠고요. 또 공진단만으로 모든 질병이 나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기저질환 치료제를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좋겠고, 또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처방약과 함께 복용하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